먼저 말씀을 나누기 전에 옆에 계신 분과 서로 인사를 좀 나누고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생활은 혼자 하는 게 아니죠. 우리 같이, 같이 서로 어깨 힘이 되어주고 기도해주고, 네, 그래서 같이 하는 겁니다. 그죠? 옆에 있는 분과 이렇게 인사를 나눠주면 좋겠습니다. 당신 때문에 살맛이 납니다. 이렇게. 네. 네. 아, 대부분은 살맛이 나시는 것 같은데 몇 분은 아직 아, 아닌 것 같거든요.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당신 때문에 살맛이 납니다. 웃으면서 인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어, 성도 여러분, 오늘 어린아이에게 배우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 가지 먼저 생각을 하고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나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나를 바라보는 시각이 있습니다. 나를 평가하는 기준이 있어요. 그것에부터 오늘 이야기를 좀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는 한 네 가지 정도 나를 바라보는 시각, 나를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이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는 내가 아는 나가 있습니다. 내가 나를 알 수 있겠죠, 그죠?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거울을 볼 때마다 감, 감탄하세요? 우와, 내가 이렇게 잘생겼다니. 내가 아는 나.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앞에 보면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들었던 오래전부터 많이 들어왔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리새인과 세리가 성전에서 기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것은 비유로 하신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는 아니고 빗대어서 하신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제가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저 좀 괜찮은 사람입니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저는 일주일에 두 번 금식하고 십일조도 냅니다. 저 괜찮죠? 이렇게 기도합니다. 자신이 볼 때 자기가 좀 괜찮은 줄 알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이제 귀국한 지 한 삼 년 정도 돼가는데요. 제가 공부하러 가기 전에 제가 좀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제 그 기간 동안 제 바닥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참 형편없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들을 많이 깨달았습니다. 언어도 안 되고 똑똑한 친구들 틈 속에서 지내면서 참 부족하다 하는 것들을 많이 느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가 좀 괜찮습니까? 첫 번째는 내가 나를 보는 나의, 내가 보는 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그러면 당연히 뭐가 있겠습니까? 남이 보는 나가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는 저 구석에 있는 세리하고 달라서 고맙습니다. 저는 굉장히 감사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 죄인인 세리와 달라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근데 바리새인이 왜 그렇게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평소에 주변 사람들이 아마도 그렇게 이야기했을 겁니다. 당신은 바리새인이니까 거룩해요. 참 대단해요. 저기 죄인 세리들하고는 달라요. 그런 이야기를 숱하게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정말 그런 줄 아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남이 나에게 이야기해 줄 때 면전에서 좋은 이야기만 하겠죠. 나쁜 이야기는 하지 못할 겁니다. 적이 되지 않기, 적이 되기 전에는. 그래서 가끔씩 우리가 속아요. 남이 나에게 좋은 말 해주면 진짜 그런가 보다. 그래도 뭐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 이제 세 번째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첫 번째가 뭐였습니까? 내가 아는 나. 두 번째는 남이 아는 나. 세 번째, 나는 모르고 남이 아는 나가 있습니다. 나는 모르는데 남이 나를 알아요. 저희 집에 아이가 셋이 있습니다. 예, 전혀 안 놀라시네요. 어, 저희 첫째가 지금 열다섯 살인데요. 한 이 년 정도 전에 어느 날 갑자기 어깨동무를 딱 하면서 심각하게 저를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빠. 그래서 왜? 물었더니 또 뜸을 들입니다. 아빠. 뭔가 분명히 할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빨리 이야기해? 그랬더니 저에게 굉장히 상처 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빠, 아빠는 너무 재미가 없어. 저는 굉장히 재밌는 아빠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아이의 시선에서 볼 때는 재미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 배우자가, 남편이, 아내가 당신은 이게 문제야. 백 퍼센트입니다. 정말 그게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나는 잘 모르는데 가장 가까이 있는 그 사람은 아는 거예요. 우리 자녀가, 아들이, 딸이 아빠, 이게 좀 고쳤으면 좋겠어. 그게 아마 맞을 겁니다. 여기 주일학교 선생님들 있으신지 모르겠는데요. 갑자기 가르치는데 애가 손을 탁, 선생님! 왜? 그랬더니 재미없어요.
그럼 어떤 선생님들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생각하냐면 쟤만 저럴 거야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걔가 대신해서 말해주는 겁니다. 대표로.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모르는 나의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걸 잘 생각을 못해요. 그런데 그런 모습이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세 번째까지도 그나마 괜찮아요. 네 번째. 자, 이제 네 번째는 뭘까요? 그러면 나도 모르고 남도 모르지만 하나님만 아는 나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심각한 문제가 생깁니다. 나도 나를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가장 가까운 배우자, 아내, 남편, 가족 속일 수 있습니다. 아이들도 속일 수 있어요. 심지어 내가 나에게 속기도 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속지 않으세요. 우리의 은밀한 것까지 다 아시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좀 자기가 괜찮다고 생각했던 이 바리새인, 몰랐던 게 이거였습니다. 남들도 자기도 괜찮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던 겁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의인은 없다. 하나도 없다. 그렇게 말합니다. 정말 의롭다고 생각하는데 의로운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그것입니다. 바리새인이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필요하는, 자기가 연약하니까 하나님의 도움을 필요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 기도하는 그 순간에도 자기의 연약한 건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쟤 괜찮죠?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참 불쌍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어쩌면 우리 속에도 그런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구하는 자리에 이렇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좀 괜찮은 줄 알고 그냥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구절 바로 앞에 십사 절에 예수님이 그 바리새인에 대해서 평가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 십사 절을 한번 찾으셨으면 성경이 있으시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 누구를 말합니까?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돌아갔느니라, 내려갔느니라.
하나님이 보시는, 예수님이 보시는 관점은 달랐던 것입니다. 자기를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않지만 자기를 낮추고 겸손한 세리는 부족했지만 용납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왜 이야기를 하면서 설교를 시작할까요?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특별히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와서 저 교회의 문턱을 들어서는 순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한 가지는 내가 아는 나, 남이 아는 나, 내가 모르고 남이 아는 나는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중요한 건 하나님이 보시는 나의 모습이 어떠한가를 늘 생각하면서 우리가 저 문턱을 들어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저 문턱을 들어서면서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나의 모습이 내세울 게 없다는 거예요. 연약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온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모두 이 자리에 나와서 겸손하게 그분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됩니까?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옆에 있는 형제도 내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긍휼히 여기고 함께 갈 수 있도록 손을 잡고 무시하지 않고 사랑하고 존경하고 이해해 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함부로 행동하지 않고 함부로 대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주님이 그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이렇게 반복적으로 들었던, 심지어 이 이야기 바로 뒤에 제자들이 오늘 어떻게 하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계시는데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옵니다. 이유가 뭡니까? 어루만져 주시고 안아주시고 기도도 해주시고 사랑해 주시도록 데리고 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제자들이 아이들 내어 쫓고 부모들을 뭐라 합니다. 왜 그랬습니까? 제자들의 생각에는 당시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을 그대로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표현을 써서 예수님 당시에 사람을 셀 때 어떻게 셌는지 아십니까? 성인 남자만 셌습니다. 여자와 아이는 수에 넣지를 않았어요. 가부장적인 남성 중심의 문화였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의 생각 속에는 뭐가 있었냐면, 나는 성인 남자이니까 예수님 말씀 들어도 돼. 나는 괜찮아. 내가 보는 나는 괜찮아. 그거였어요. 그런데 아이들은요, 안 돼. 커서 와. 니네는 안 돼. 업신여겼던 겁니다. 자기들은 되고 애들은 안 된다고 봤던 거예요.
철저하게 내가 보는 혹은 남들이 보는 나는 괜찮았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오늘 십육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어린아이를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완전히 깨어버리세요. 어린아이가 안 된다고 생각하지. 아니야, 오히려 어린아이가 하나님 나라에 더 가까워. 오히려 얘들에게 배워야 돼. 생각을 뒤집어 놓으시는 거예요. 자기들은 괜찮다고 했는데 오히려 니네는 좀 부족하고 애들이 오히려 더 가까울 수 있어. 생각을 뒤집어 놓으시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제가 질문을 복잡하고 어려운 거 드리진 않습니다. 당황하지 마시고요. 쉬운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가르칠 때 말로 가르치셨을까요? 글로 가르치셨을까요? 글로 가르치셨을까요? 말로 가르치셨을까요? 아, 맞습니다. 말로 가르치셨죠. 글로 가르쳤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러다가 뭐 붉은색 글씨 나오고 볼드 막 하고 이렇게 할 텐데, 강조 표현 쓰고 막 할 텐데, 말로 하니까 말은 어때요? 한 번 하면 지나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강조하는 표현을 가끔씩 쓰세요. 그거 중요하니까 잘 들어야 돼. 그렇게 종종 강조하면서 쓰신 표현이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아, 대양교회는 좀 다르네요. 진실로, 내가 진실로 혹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말은 중요하니까 잘 들어야 돼. 그 말이에요. 중요하니까 잘 들어야 돼. 그렇게 해놓고 오늘 십칠 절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중요하니까 잘 들어. 그래놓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거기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 들어가고 싶으시죠? 아니에요? 들어가고 싶으시죠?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여야 돼요. 여기서 누구든지란 말이 무서워요. 누구든지 이 말은 예외가 없다는 말입니다. 신앙생활 오래 했다고 해서 아니에요. 목회자라고 해서 아니에요. 초신자라고 해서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이 말은 예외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 여기 앉아있는 우리 모두를 다 말하는 거예요. 예외 없이. 심각하죠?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 못 간다고요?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못 들어간다.
근데 긴장하는 표정이 안 보이시네요. 진짜 심각하죠, 이거? 그럼 이제 하나님 나라 알겠고 어린아이 알겠는데 그럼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어린아이처럼 받아들인다. 이게 뭐냐? 이거 중요하겠죠. 여기서 받아들인다. 헬라어로 보면 덱세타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우리는 받아들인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예전 번역에는 받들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번역이 훨씬 정확하다고 봅니다. 받들다, 한글 번역, 한글 사전에 보면 받아들여 지지하고 소중히 여긴다, 그 말이에요. 아이들이 무슨 어떤 사실을 알았을 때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지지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것, 그 태도를 말하는 겁니다. 무엇에 대해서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성도 여러분, 어린아이들은요, 본대로 느껴요. 그리고 느끼는 대로 믿습니다. 그리고 믿는 대로 말하고 행동합니다. 누구 눈치도 보지 않고. 맞습니까? 어린이는 어떻다고요? 이거 중요하니까요. 제가 한 번만 더 말씀드립니다. 두 번 다시 이야기 안 해요. 잘 들어보십시오. 어린아이는 본대로 느껴요. 느끼는 대로 믿어요. 믿는 대로 말하고 행동합니다. 누구 눈치도 보지 않고. 이해되셨어요? 아, 불안합니다. 이래가지고는 안 됩니다. 자, 옆에 있는 분과 설명을 해보세요. 이게 오늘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서로 한번 설명해 보세요. 어린아이는 어떻다고 서로 설명해 보십시오. 설명하면 기억에 남습니다. 아이는요, 본대로 느껴요. 근데 느끼는 대로 믿어버립니다. 그리고 믿는 대로 말하고 행동합니다. 누구 눈치도 보지 않고. 지금 열세 살 된 저희 둘째가 다섯 살, 여섯 살 요때였습니다. 그때 아파트에 장이 섰어요. 그래서 이제 엄마랑 뚫레뚫레 구경하러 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구경을 하고 이제 떡볶이를 먹으러 갔는데, 이런 표현 써서 좀 죄송한데요. 떡볶이를 하는 분이 굉장히 애매하게 생기신 거예요. 나이대가. 할아버지라고 하기에는 조금 미안하고 아저씨라고 하기에는 인생의 연륜이 묻어있는, 저는 이런 분은 할저씨라고 부릅니다. 그런데요, 이분, 이분이 막 준비하고 있는데 저희 둘째가 엄마 얼굴 한번 보고 그분 얼굴 한번 보고 엄마 얼굴 한번 보고 그분 얼굴 한번 보고 이러더니 갑자기 손가락을 딱 가리키면서 한마디를 했습니다. 뭐라고 말했을까요? 애는 어떻다고요? 보는 대로 느껴요. 그냥 느끼는 대로 말하고 행동해요. 딱 한마디. 제 차가 굉장히 당황했는데요. 딱 엄마 얼굴 한번 보고 그분 얼굴 한번 보고 이렇게 이렇게 하더니 갑자기 손가락을 딱 가리키면서 엄마! 늙었다!
제 처가 너무 당황해가지고 아저씨 그게 아니고요 이러면서 손을 막 뺐는데 애는 어떻다고요? 하, 누구 눈치도 보지 않아요. 손을 뿌리치면서 더 크게 엄마 늙었어! 엄마 못 들었을까 봐. 여러분, 이게 아이입니다. 아이는 주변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관심 없어요. 보여지는 대로, 느끼는 대로 말하고 행동합니다. 누구 눈치도 보지 않아요. 하나님 나라가 있어! 그러면 누구 눈치 보지 않고 그대로 믿어버립니다. 선생님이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 가요. 그렇게 말하면 엄마가 불쌍해서 우는 게 아이예요. 그런데 우리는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가족들이, 심지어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믿지 않아도 덤덤합니다. 왜 그럴까요? 아이의 마음이 사라져가기 때문에. 죄송한데요, 여기 저보다 신앙생활 오래 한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제가 모태신앙입니다. 제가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신앙생활 했습니다. 중학교 때, 이 학년 때, 삼 학년 때 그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평생 주님을 위해 살아가겠다고 결심하고 지금까지 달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곰곰이 제 자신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느 순간인가 제 자신을 보니까 제 속에 이런 어린아이의 마음이 없는 거예요. 예전에는 누구 눈치도 보지 않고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하면 그냥 했는데 어느 순간인가 이렇게 하면 누가 싫어하겠지? 이렇게 하면 이 집사님이, 이 목사님이 계산하는 거예요. 계산기를 돌리는 겁니다. 그런데 어린아이는 계산기를 돌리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 하면 그냥 받아들이고 그리고 믿는 대로 행동으로 옮겨버리는 거예요. 오늘 주님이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의 핵심이 뭡니까? 니네는 계산하지만 이 아이들은 그냥 받아들여. 그래서 얘들이 더 하나님 나라에 가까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아이를 안고 오히려 니네가 얘한테 배워야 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열다섯 살 된 저희 첫째 아이가 이 년 전에, 예, 이 아이 오늘 자주 등장하죠. 이 년 전에 하, 하루는 저에게 찾아와서 아빠 무서운 노래 하나 가르쳐 줄까 그러는 겁니다. 그게 뭔데? 그랬더니 굉장히 무서운 노래를 하나 불러주더라고요. 제가 노래는 잘 못 부르기 때문에 읽어드릴 텐데요. 진짜 무서운 노래입니다. 제가 알고 여러분이 알고 우리 모두가 아는 무서운 노래예요. 잘 들어보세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무서운 노래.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들엔 선물을 안 주신대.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오늘 밤엔 다녀가신대. 여기서부터 무서운 대목입니다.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날 때, 장난할 때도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대. 왜 무서운 노래라고 우리 애가 이야기했을까요? 애의 시각으로 볼 때 산타 할아버지가 불꽃 같은 눈으로 심지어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날 때, 장난칠 때도 자기를 지켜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서운 노래라는 거예요. 지금 애의 관점에서 지금 뭘 이야기합니까? 애는 지금 내가 아는 나, 남이 아는 나, 내가 모르고 남이 아는 나 관심 없어요. 오직 누가 아는 나? 산타 할아버지가 아는 나. 거기에 관심 있는 겁니다. 지금은 얘들이 커가지고 안 믿어요. 그런데 한 사, 오, 육 년 전만 해도 십이월이 되잖아요. 겨울철이 돼요. 그럼 갑자기 얘들이 경건해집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산타 할아버지한테 잘 보이려고. 보이지 않는 산타 할아버지, 있지도 않는 산타 할아버지를 있다고 믿으면 그냥 그 앞에서 잘하려고 해요. 그런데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서 어쩌면 애들보다도 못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있지도 않는 산타 할아버지 앞에 잘 보이려고 노력하는 그 아이를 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겠습니까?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는 믿는데 오히려 우리의 부족한 믿음을 가지고 아이에게서 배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이야기로 말을 맺으려고 합니다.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제가 어느 교회 가서 그 아이하고 이야기하면서 들었던 이야기예요. 한 아이가 교회랑 집이 이렇게 좀 떨어져 있었던 거예요. 엄마랑 아빠랑 다 온 집안이 믿고 어머니 아버지는 이제 집사님인데 다들 신앙이 좋으세요. 근데 이 애가 이렇게 보니까 주변에 집은 멀지만 주변에 친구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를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하루는 엄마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엄마, 우리 친구들 좀 태워서 교회 가면 안 될까? 그러니까 엄마가 전도한다니까. 그럼 좋아? 그러고는 이제 태우고 간 거예요. 근데 이제 한 주, 두 주, 서너 주 하고 나니까 엄마가 피곤하잖아요. 애들 챙겨야 되고 또 데려갔다 해요. 그 부모들한테 전화해야 되고 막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드디어 이제 좀 힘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가 애한테 슬슬 떠보는 겁니다. 애야, 어떡해? 이번 주는 좀 쉬면 안 될까? 그러니까 얘가 그 엄마에게 이렇게 말했답니다. 엄마는 자유대장이야. 무슨 이야기인고 하니 엄마는 엄마에게서는 전도가 대장이고 예수님이 대장이 아니라 엄마가 편한 자유가 엄마의 대장이라는 거예요. 엄마가 애한테 한 방 먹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 어른들이 먼저 믿었던 우리가 믿음이 너무 시원찮으니까, 저를 포함해서 말, 말입니다. 돌들로도 소리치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아이들을 두셔가지고 그 아이 보고 오늘도 배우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아, 우리는 믿, 믿는다고 말하지만 믿어도 뭐 담담한데 걔들은 믿으면 어떻게 합니까? 바로 행동해요. 걔들은 믿으면 바로 반응이 나와요. 그런데 저를 포함해서 먼저 믿는 우리는 믿는다고 하면서 아이들과도 아이들보다도 못하게 오히려 어떻게 하면 빠져나갈까 생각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도전해 주시는 한 가지는 그것입니다. 내가 보는 나, 남이 보는 나, 내가 모르지만 남이 보는 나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오늘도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 내가 어떠한가를 늘 생각하고 아이들이 산타 할아버지 앞에 보이지도 않은 산타 할아버지 앞에 잘 보려고 노력하는 그와 같은 자세로 오늘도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보고 결심하고 다시 한번 새롭게 산다면 그제서야 비로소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가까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그것을 통해서 이 교회에 있는 온 성도들과 온 가정과 여러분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 하나님 나라가 가까운 그 복이 흘러서 넘쳐가게 될 것입니다. 이런 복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